빼내야 될 시점을 알아야 되는 건데. 여자가 남자를 볼 때 엄청 중요하게 여기는 거. 일단 여자를 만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뭘까? 일단 별 15개 좀 치고 좀 들어주셔야 됩니다. 여자는 남자를 볼 때 자신이 만났던 경험을 삼아서 남자를 보게 된다. 이게 간단한 말인데 굉장히 중요한 진리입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너를 만나기 전에, 그러니까 네 앞에 딱 서기 전까지 어떤 남자를 만났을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러면 여자는 너를 볼 때 자기가 만났던 남자들을 대입해서 생각하게 돼 있어. 여자는 자기가 만났던 남자, 즉 자신이 놓인 바운더리에 빗대서 자기가 새롭게 만나는 남자를 평가하게 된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거 얘기해주면 또 이제 질문이 나올 수 있어. 선생님, 그러면 이제 막 20살 된 여자는 별로 남자를 만난 경험이 없어서 비교군이 없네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아닙니다. 이미 초, 중, 고 거치면서 사귀지 않았어도 주변 남자애들이나 여자애들 반응과 같은 어떤 그런 것들, 그러니까 환경적 요인이라고 하지, 그런 걸로 인해서 자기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 대충 파악이 끝나버린다고. 자기가 대충 남자들한테 어떻고 어떤 수준이고 자기는 어느 정도로 만날 수 있구나, 이걸 대충 알게 된다고. 오케이? 그래서 20대 초반 여자애들이 30대 여자애들에 비해서 경험이 없어도 마찬가지로 R-value가 높으면 높은 가치의 남자를 찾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무튼 여자들은 대충 자기가 속한 바운더리가 어딘지, 어느 정도 남자를 만나는 게 최선인지 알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여자가 이제 중요한 건 뭘까? 다시 물어볼게. 여자가 중요한 게 뭘까? 일단 자기가 만날 수 있는 만났던 남자의 범위 안에 어떤 속하는 그런 남자여야 돼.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야. 최소한의 선이 돼, 그게. 최소한의 선, 스탠다드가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중요한 내가 만날 여자의 최소한의 선이 뭔지를 모르잖아. 그치? 그러니까 어떤 남자를 만나는지 여자를 보고 알 수가 없잖아. 그치? 그때 이거를 쉽게 우리가 전략적으로 알아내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뭐냐면 일단 그 여자가 아무튼 지금 네가 속한 바운더리에 있다면 네가 지금부터 할 일은 주변 경쟁자를 쓱 보는 거야. 오케이? 아무튼 여자는 그 바운더리에 있으니까. 그래서 어떤 남자들하고 있는지를 그걸 살피는 거야. 그래서 그 여자애랑 마주치는 공간, 예를 들어서 뭐 핫플이야. 핫플인데 뭐 헌신포차라고 할까? 헌신포차가 아니라 뭐야? 헌팅포차. 아, 하도씨 헌신푸시 얘기하다 보니까 헌신포차라네. 뭐 아무튼 간에 헌팅포차라고 할까? 그러면 이제 헌팅포차에서는 여자만 보지 말고 거기 있는 남자들을 보라고. 오케이? 그러면 네가 그 여자를 이제 꼬시려고 할 때, 그 여자를 딱 봤을 때 그 헌신포차 안에서, 아, 헌신포차 아니라 헌팅포차 안에서 대충 왁구가 뭐야? 한 중상이야? 그러면 너는 일단 기본적으로 그 안에서 다른 남자들에 비해 중상이 돼야 되는 거야. 알겠어? 그게 시작입니다. 그렇게 꼬시기로 작정한 공간에서 1차 조건 중에서, 그러니까 왁구업, 응? 이게 여자가 널 판단한 첫 번째 요소이기 때문에 이게 돼야 돼. 이게 돼야지 네가 원하는 타겟을 정했을 때 그 여자를 꼬시기가 쉬워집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모르잖아. 네가 어떻게 그 여자가 어떤 환경에서 어떤 스타일, 뭐 어떤 수준의 남자를 만났는지. 판별은 정확하게 안 되더라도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다고. 오케이? 좀만 경험이 있으면 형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거야. 자, 그러면 이거를 소셜에서 좀 적용해 보자고. 예컨대 회사라고 칠까? 딱 둘러봐. 그 여자 주변에 어떤 놈인지. 근데 회사의 장점은 대부분 일에 쩌든 상황으로 있잖아. 그렇지? 그래서 뭐야? 내가 조금만 왁곱을 하거나 스타일링에 신경을 써줘도 바로 눈에 확 띄게 달라진다는 거. 근데 형은 회사는 솔직히 비추해, 여자 만나기로. 오케이? 이거 왜 그런지 알지? 아무튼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이게 우리가 여자한테 매우 중요한 게 이 남자가 사회적으로 안전한가, 이 부분이거든. 어프로치 단계에서 안전함이라는 거는 바로 1차 여건, 즉 여자가 받아들일 정도의 느낌인가, 이 부분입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이걸 모르니까 자꾸 소개팅 나가서 여자들이 첫 표정부터 안 좋아지거나 무슨 여자 만나는데 그냥 썩은 표정 짓는 거 다 여기서 기인합니다. 그러니까 여자는 남자를 볼 때 최소 자기 가치로 볼 때, 그러니까 자기 옆에 세워뒀을 때 그림이 괜찮은가, 이걸 반드시 따지게 돼 있는 거야. 그래서 그림이라는 거는 반드시 어떤 타고난 외모를 말하는 게 아니야. 그 여자가 살아온 환경에 비춰봤을 때 이 남자가 자기 옆에 서는 게 어울리는가, 이걸 얘기하는 거라고. 그리고 형이 말하는 김에 이 사회적 안정성, 이 부분을 좀 얘기하고 싶은데 뭐냐면은 이 사회적 안정성이 와권만 말하는 거라고 이제 착각을 줄까 봐 형이 하나 더 말해줄게. 뭐냐면 이제 우리가 사회적 교감이라는 걸 할 때는 특히 뛰어난 사회적 지능을 보이는 게 유리해. 이거를 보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야? 바로 유머 같은 거야. 그러니까 이런 기술을 사용하면 여자로 하여금 이 남자가 뛰어난 사회적 지능을 가지고 있구나, 높은 가중치를 두게 된다. 꼭 물어봐. 선생님, 선생님이 유머를 쓰라고 해서 썼는데 왜 처음엔 웃더니 점점 분위기가 싸늘해지죠? 뭐 이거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어. 이거를 유머를 썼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유머를 써서 분위기를 잡아갔다면 이제 내가 발을 뺄 시점도 분명히 checking을 해야 되거든. 오케이? 근데 푸시들은 그게 없다고. 그게 모자라. 그러니까 유머라는 거 어디까지나 내가 사회적 교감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냄새를 풍기는 건데, 그러면 이걸 한 다음에는 내가 여기 광대로 온 건 아니잖아. 그렇지? 광대로 온 건 아니잖아. 그래서 무조건 질러대기만 하면 안 되는 거거든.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를 또 선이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여자한테. 그렇지? 그러니까 유머를 구사할 때도 어디까지 칠 것인가, 선을 정해놓은 어떤 스탠다드가 있어야 되거든. 근데 뭐야? 이런 문제를 가진 푸시들은 대부분 마카 강의 배워서 칠 때도, 그래서 마카를 하나 딱 배웠어. 툭 던졌어. 여자 반응이 졸라 좋거든. 막, 아, 졸라 웃겨 막 그러거든. 오케이? 그랬더니 이게 좋으니까, 그 터지는 반응이 좋으니까 앞뒤 안 가리고 계속 또 똑같이 던지는 거야. 그러면은 뭐야? 가치 높아 보이는 남자들이 하는 행동에서는 부합하지 않게 되는 거지. 가치가 높은 남자들은 여자들 웃기긴 하지만 뺄 줄도 알거든. 근데 푸시들은 그게 없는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직진인 거지. 여자가 좋은 반응 보이니까 직진하는 거지. 그러니까 비슷한 게 뭐 있어? 여자 칭찬하는 거. 여자 칭찬해줬더니 여자가 졸라 막 반응이 좋아. 그러니까 계속 칭찬만 던지는 거야. 가치는 본인 가치는 계속 떨어지는 거야. 빼내야 될 시점을 알아야 되는 건데. 여자를 딱 했는데 터졌다고 방심하지 말고 항상 이런 부분 생각해주면서 스탠다드 갖고, 너는 광대로 간 게 아니라고 거기. 항상 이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알겠어? 이 부분이 사실 사회적 지능이기도 하고 와권만큼이나 굉장히 중요한 부분. 알겠어? 이거를 잘 못한다면 사회적으로 어떤 안정성보다는 오히려 이런 부분들은 불안정성으로 여자한테 느껴지게 만듭니다. 사람들에게서는 이렇게 시선을 갈구하는 사람으로 여겨지게 되는 거야. 왜? 계속 뭔가를 needy하게, 그게 계속 뭔가를 터트리기 위해 내가 던진다는 거는 노력한다는 거고, 노력을 계속 관계에서 계속 노력을 보인다는 거는 needy하다는 거거든. 항상 중요하게 선을 그어줘야 돼. 오케이? 아, 중요한 부분이니까 이건 진짜 별 한 5억 개 그냥 그려놔야 돼. 알겠어?
밑줄 30개 꼭 치고 인증샷 찍어가지고 뭐야? 형 카페에다 가서 올려. 오케이? 되게 중요한 거니까. 그러니까 여자는 이런 걸 보고 이 남자의 어떤 뭐야 지나온 삶, 그리고 앞으로 자기와의 삶을 본능적으로 그려보게 된다고. 중요하겠어? 안 중요하겠어? 졸라 중요하지. 그러니까 여자한테 무슨 뭐 자상하네 다장하네 뭐 이런 어떤 피상적인 이런 피상적인 얘기고, 여자들한테 실질적으로 졸라 중요한 거는 이런 부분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 생각해서 마음에 드는 여자 나타났을 때 꼭 센터 털리지 말고 중심 딱 잡아가지고 아름답게 좀 마카 3일째 좀 파이팅 하시는 겁니다. 알겠지?